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구세요? 택배 왔습니다. 아침부터 무슨 택배지? 아니, 말씀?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하꿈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나요? 전국적으로 코로나가 계속해서 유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에 더불어서 제10호 태풍인 하이선이 우리나라를 향해 다가오고 있다고 해요. 아무쪼록 우리 친구들 아무런 피해 없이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건강 잘 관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짧은 구절이니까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해야하는 것들이라는 이 말씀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속보를 맡은 전 앵커입니다. 뉴스 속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오늘이 세상 끝날이라고 주장하며 자신들이 하늘로 올라갈 것을 기다리고 있는 한 단체가 있다고 해서 현재 현장에 전정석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현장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전정석 기자. 네, 저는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 제 뒤에 보시면 오늘 이 세상이 끝날이라고 주장하면서 하늘에 올라갈 것을 기다리고 있는 한 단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세상 끝날입니다. 우리 곧 올라갑니다. 우리 하늘로 들려 올라갑니다. 여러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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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갑니다.
네, 여러분, 과연 이들이 주장한 것이 정말 옳은 것인지 저희가 오늘 하루 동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네, 이들이 주장한 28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들은 이 땅 가운데 남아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이죠?
<coughs> 자, 여러분, 우리 1분 뒤에 갑니다. <coughs> 1분 뒤에 갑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우리 갑니다. 갑시다. 갑시다. 아이고.
아마 이분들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집으로 먼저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전정석 기자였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0년 전 1992년 10월 28일 세상의 끝이 온다라고 주장하는 한 모임이 있었어요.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 라는 이 문장에서 앞글자를 하나씩 따서 이름을 지은 다미 선교회가 바로 이 모임이에요. 이곳에 모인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끝날을 기다리며 며칠 전부터 한자리에 모이기 시작했어요. 건물 밖에는 이들을 취재하기 위해서 온 많은 기자들과 구경 나온 많은 사람들, 그리고 다미 선교에 들어가 있는 가족들을 찾기 위해서 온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앞서 영상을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들이 주장하는 세상의 끝날인 10월 28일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거예요. 시간은 째깍째깍 흐르고 마침내 2020년 9월 6일인 오늘까지 이르게 된 것이죠. 다미 선교회는 자신들이 주장한 특정한 날과 특정한 시간에 세상의 끝날이 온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나 실상 그 날이 다가오고 그 시간이 지나갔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의 끝날은 언제일까요? 세상의 끝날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날이 바로 세상의 끝날이에요. 사실 세상의 끝날이 언제인지는 목사님도 전도사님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형, 누나, 동생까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세상의 끝날은 반드시 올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세상의 끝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세상의 끝날이 온다라고 해서 우리가 마음대로 살아도 될까요? 그건 아니겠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오실 세상의 끝날은 우리가 알 수가 없고 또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될 모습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어요.
첫째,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세상의 끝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어요. 우리 시대만 보더라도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 정말 바른 것인지 그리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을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둘째, 우리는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살아야 해요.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일인데, 우리가 그렇게 진심으로 사랑해야 되는 그 이유는 사랑이야말로 죄를 덮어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형식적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실제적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해야 돼요. 전도사님, 저는 못하겠어요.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용서할 수가 없어요. 아니요, 여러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내가 용서할 수 없는 바로 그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없는 바로 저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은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이 바로 우리 하꿈 친구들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백성은 불평하지 말고 서로를 섬겨주어야 해요. 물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이 다 똑같은 것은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행동과 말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너무나 많이 있고, 또 나와 생각이 다르다면 잘못됐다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생각을 버리고 서로를 잘 섬겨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넷째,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남을 잘 도와야 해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서로 다른 달란트를 선물로 주셨어요. 남에게 능력이 없고 나에게 그 달란트가 있다라고 해서 나를 자랑하고 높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를 가지고 남을 잘 도와주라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이 달란트를 가지고 서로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고 또 우리가 있는 이 교회를 위해서 함께 봉사하며 나의 달란트를 잘 사용해야 돼요. 간혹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끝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죽고 나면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오실 세상의 끝날이 분명히 있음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학생이라는 신분을 얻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행동하고 또 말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신분을 얻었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휙휙 휙휙 바뀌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그날 함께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그 신분에 맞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돼요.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돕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신분을 가진 사람이 해야 되는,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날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말 잘 살았는지 확인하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잘 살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우리의 달란트대로 서로를 잘 도와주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품으라고 하신 그 하늘 소망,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시겠다는 그 날을 우리가 함께 기대하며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하꿈 친구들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기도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우리의 달란트대로 서로를 도와주며 섬기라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참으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신분을 늘 기억하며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넉넉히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하꿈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무 피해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보아 주시길 소망합니다. 하루속히 모든 사태가 안정화되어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며 주님을 높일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높이길 소망하옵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건강 잘 지키고 우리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길 소망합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세요. 안녕.